우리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친구들 안녕, 샬롬. <laughs> 우리 이렇게 반갑게 인사하는 우리 친구들하고 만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우리 영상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 우리가 비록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찬양과 우리의 모든, 우리의 예배하는 모든 태도를 보시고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는 그런 마음 가지고 예수님 꼭 만나고 싶어요. 어깨 들썩들썩 눈빛을 초롱초롱 빛내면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 되도록 해요. 우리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모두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가 되었나요? 아멘! 그래요. 우리 신나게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해봐요. 뾰로롱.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와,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열심히 찬양하는 모습 하나님께서 정말 기쁘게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그 마음이 언제나 더욱더 뜨거워지는, 점점 점점 더 뜨거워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머리 숙여 눈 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로 뭉쳐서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 많은 친구들이, 어, 이 여름을 정말 건강하게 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순간순간에 우리의 마음에 함께해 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주님을 의지해서 오늘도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기쁘시게 하는 예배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전도사님 입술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예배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제 말씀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아멘! 그래요. 말씀 들을 준비가 된 친구들은 눈을 반짝, 귀를 쫑긋, 모니터 앞으로 쑥. 샬롬! 전도사님이 처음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날 때 항상 인사하는 방법이에요. 지금 우리 옆에 앉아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안녕, 안녕. 어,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께 한번 인사해 볼까요? 부모님께 인사할 때는 어떻게 하죠? 안녕, 안녕. 어? 이렇게만 하기에는 조금 뭔가, 어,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는데 뭐가 좀 어색하죠? 우리가 어른들한테 인사할 때는 어, 아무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 안녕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다른 어른들이 같이 계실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안녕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인사하죠. 또 유치원에 갔어요. 어린이집 갔어요. 우리 선생님한테는 어떻게 인사하죠? 맞아요. 우리가 배꼽 인사해요. 배꼽에 손을 딱 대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렇게 인사했을 거예요. 어, 우리가 어, 이렇게 높여서 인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고 우리가 높여서 인사해야 되는 사람들이 또 누가 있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어, 그래요. 또 동네에서 우리 엘리베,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동네에 사는 어른들을 만난다면 우리가 먼저 예수 믿는 어린이로서 먼저 인사할 수 있을 거예요. 겨우, 겨우 공손한 모습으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한다면 어, 정말 우리를 기특하게 여기고 기쁘게 인사를 받아주실 거예요. 음, 우리가 왜 이렇게 어른들한테는 이렇게 존댓말을 하면서 인사를 하게 되는 걸까요? 우리가 어른들을 존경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어, 그렇다면 이렇게 어, 나라에서 존경을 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바로 이렇게 대통령이나 왕이에요. 여기는 영국 여왕의 모습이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있는 왕을 대표하는 사람이 되어서 전도사님이 여기다가 영국 여왕의 이름을, 얼굴을 넣어놨어요. 우리 대통령이나 왕은 어, 모든 사람에게 그 나라, 그 나라 백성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공손하게 인사를 받는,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요. 그거는 그 나라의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고 이나 이 사람들의 결정이 어, 그 나라와 또 어떤 결정에 하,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대통령이나 왕보다 더욱더 높임을 받아야 될 분이 계세요. 이분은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시고 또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구원주가 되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높여드리고 그의 이름에 영광을 돌려야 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뾰로롱.
전도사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을 읽어볼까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와노라 하니. 아멘. 성경은 동쪽 나라에서 별을 보고 베들레헴에 경배하러 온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해요. 경배한다는 것은 존경하는 마음으로 높이는 일이에요. 바로 내 마음을 다해서 누군가를 높이는 일이지요. 이제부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예수님을 경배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동쪽 나라의 별을 자세히 관찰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그들은 하늘에 새롭게 나타난 큰 별을 보았어요. 그 별은 아주 밝게 빛났죠. 저렇게 밝게 빛나는 큰 별이 있다니, 저 별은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알려주는 거야. 틀림없어. 박사들은 큰 별을 따라가서 새로 태어난 왕에게 경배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가지고 먼 길을 떠났어요. 별을 따라가던 박사들이 마침내 이스라엘에 도착했어요. 그러고는 왕이 태어날 만한 곳이 어디일지 생각해 보았어요. 예루살렘 궁전으로 가봅시다. 박사들은 왕이 살고 있는 궁전에 가보기로 했어요. 예루살렘 궁전에 도착한 박사들이 헤롯 왕에게 물어보았어요. 우리는 동쪽의 먼 나라에서 특별한 별을 따라온 박사들입니다. 새로운 왕으로 태어나신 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이 말을 들은 헤롯은 깜짝 놀랐어요. 예루살렘 궁전에는 새로 태어난 아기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헤롯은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을 불러서 물었어요. 성경에 새로운 왕이 어디에서 태어난다고 쓰여 있느냐? 성경에는 새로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나실 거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헤롯이 박사들에게 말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를 잘 찾아보시오. 아기를 찾으면 그곳이 어디인지 나에게도 꼭 알려주시오. 나도 그 아기를 찾아가 경배할 것이오. 왕으로 태어난 아기에게 경배하겠다는 헤롯의 말은 거짓이었어요. 헤롯은 그 아기를 찾아서 없애버리겠다고 생각했죠. 새로운 왕이 나타나면 왕의 자리를 빼앗길 것 같았거든요. 박사들이 궁전을 나오자 큰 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박사들은 별이 멈춰설 때까지 계속 따라갔어요. 여기다! 여기에 새로운 왕이 태어나셨어!
그곳에 새로 태어난 아기가 있었어요. 그 아기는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박사들은 가장 높은 왕이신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경배했어요. 준비해온 선물도 드렸어요. 박사들이 예수님께 드린 선물은 황금과 몰약과 유향이었어요. 모두 왕께만 바치는 아주 귀한 것이었죠. 박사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경배하며 높였어요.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중에 왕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러고 나서 박사들은 꿈에서 만난 천사의 말대로 헤롯 왕에게 새로 태어난 왕이 어디에 계신지 알려주지 않은 채 동쪽 나라로 돌아갔어요. 여러분, 별을 연구하던 먼 동쪽 나라의 박사들은 왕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신다는 것을 알고 나서 어떻게 했나요? 음, 귀한 선물을 준비해서 먼 베들레헴까지 찾아갔어요. 그러고는 왕이신 예수님을 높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진짜 왕이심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최고로 높은 왕이시기 때문에 가장 높임을 받으실 분이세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야 해요. 하지만 헤롯처럼 예수님을 최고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높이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헤롯은 자기가 계속 왕이 되려고 진짜 왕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이런 모습은 예수님의 마음을 아주 아프게 했어요. 그렇다면 최고의 왕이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야 할까요? 그래요. 별을 연구하는 동쪽 나라의 박사들처럼 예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최고의 왕이심을 믿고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야 해요. 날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이 왕이심을 믿고 있나요? 아멘! 그래요. 그렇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외쳐보겠어요. 왕이신 예수님을 높여드립니다. 친구들 안녕. 오늘은 어, 색종이를 가지고 무지개 왕관을 만들어 볼 거예요. 무지개 왕관은 우리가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이렇게 색종이, 무지개 왕관이니까 무지개 색깔별로 다 있어야 되겠죠. 무지개 왕관하고 그 다음에 풀, 색종이, 풀, 그 다음에 이렇게 꾸밀 수 있는 보석 스티커. 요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더 빛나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색칠을 해줄 수 있는 매직이나 네임펜, 또 색연필 이렇게 있으면 되겠어요. 이건 마찬가지로 자기가 하고 싶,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면 되니까 이것도 괜찮고, 꼭 보석 스티커가 아니라도 어, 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가 여러 가지 있다면 그거 아무거나 사용, 활용해도 좋겠어요. 오늘은 요렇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왕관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어, 여기 색종이를 가지고 우리 색종이를 잘 자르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 친구들은 머리가 귀엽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머리 사이즈가 작으니까 요렇게 색종이를 좀 사분의 일로 잘랐어요. 우리가 보통 가지고 있는 색종이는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에요. 요거는 한 장만, 큰 거는 한 장만 쓰고, 요거를 이렇게 반 접었다가 다시 이렇게 반 접으면 요만하게 되겠죠. 반 접어서 자르고 다시 또 요걸 반 접어서 요렇게 이렇게 한 색종이에 네 장이 나오게끔 그렇게 잘라줬는데, 이렇게 해서 다 어, 필요한 만큼만 쓰면 되니까 요거는 다 필요가 없겠어요. 전도사님은 가운데 왕관 부분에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부분은 이렇게 큰 색종이 하나를 쓸 거고, 양 옆으로는 이렇게 작은 원, 원이 되게끔 이렇게 작은 색종이를 써줄 거예요. 그래서 차례대로 가운데는 빨주, 노초, 파남 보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어, 빨간색이 제일 가운데 오게끔 접고 그 옆으로 이렇게 색깔이 배열되게끔 만들어 볼 건데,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접어보도록 시작하겠어요. 이거는 왕관 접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거는 우리가 가장 잘 접는 바로 산접기에서 시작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오기를 원하는 색깔이 이렇게 위로 겹쳐지게끔 반으로 이렇게 산을 접어주는 거죠. 항상 잘 접는 방법 얘기해줬죠. 꼭지를 접고 가운데를 내려서 양옆으로 이렇게 해주면 아주 뾰족한 산이 접힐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머지 색종이도 전부 다 접어주겠어요. 자, 이렇게 모든 색종이는 이렇게 빨간색으로부터 보라색까지 빨주, 노초, 파남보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해줘야 되니까 똑같은 색깔을 두 개씩 산으로 접어주면 되겠어요.
내게 멋진 비밀 있죠. 나는 정말 겁도 많지만 때론 꾸중 듣지만
이렇게 색종이를 두 개씩 해서 다 접어 주었어요. 그래서 한쪽은 이렇게 나가고 한쪽은 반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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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서 이렇게 나가게 되겠죠. 그러면 가운데 큰 것이 있고 양옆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어 이렇게 산이 이렇게 산이 너무 커갖고 가운데 게 너무 커갖고 왕관으로 쓰기는 우리 친구들한테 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적당한 크기를 잘라내도 괜찮겠어요. 적당한 크기를 잘라갖고 사용해도 돼요. 어떻게 자르자면은 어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면 뭐 모양이 웃기잖아요. 자기 모양대로 그려서 자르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요대로 그냥 활용하려면 여기를 요렇게 한 번 더 요렇게 접어주면 조금 작은 산이 만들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옆에다 붙여서 만들어도 되겠는데, 전도사님은 머리가 크니까 이렇게 하나를 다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어요. 이렇게 됐다 그러면 어, 이제 양옆으로 돼 있는 요것을 여기다 붙여줄 거예요. 요렇게 붙여주는 방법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요렇게 붙여주는 게 더 예쁘겠어요. 아니면 요렇게 속에다가 여기 하나를 벌려서 색종이 속에다가 요렇게 겹쳐주면서 버-, 붙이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겹쳐서 붙이고 겹쳐서 붙이면 이것이 잘 빠지지가 않게 돼요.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어, 가운데가 벌어지고 모양이 이상한데요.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다가 여기다 풀칠해서 이렇게 붙이는 방법으로 계속 이어져서 나가 보겠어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너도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우린 특별해요.
자, 이렇게 한쪽을 붙여주었는데요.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되니까 어, 너무 머리가 큰, 나, 나한테는 너무 크겠는데요. 그러면은 요거를 우리 친구들은 여기보다 조금 더 겹쳐서 이렇게 더 가까이 이렇게 좀 전사님은 딱 반대는 부분에 겹쳐서 붙였거든요. 우리 친구들은 조금 더 많이 붙여주면 되겠어요. 그럼 이게 많이 겹쳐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더 작은 모양으로 해서 동그라미가 나중에 이렇게 원을 만들었을 때 더 작게 되게끔 만들어도 되겠어요.
너도 특별해요.
자, 나머지 부분도 한번 붙여볼게요.
우린 특별해요. 주님이 우릴 축복했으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어, 그런데 보니까 이쪽에는 보라색까지 했는데 이쪽엔 남색까지만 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렇게 뒤로 겹쳐지면 보라색이 겹쳐지기 때문에 여기 보라색은 하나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큰 왕관이 완성될 수 있을 거예요. 음, 한번 여기를 붙여서 완성시켜 볼게요.
우릴 축복했으니.
짜잔! 이렇게 <laughs> 왕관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거는 전도사님 크기에 맞는 거니까 이렇게 크게 만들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조금 더 많이 겹쳐서 조그맣게 만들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빨간색 빨주, 여기 됐죠? 노초, 파, 남보 해갖고 무지개 왕관이 완성되었어요. 이대로 써도 굉장히 예쁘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왕관이니까 또 예쁘게 꾸며주는 게 필요하겠어요. 이 왕관을 어떻게 꾸며줄 거냐면 이제 자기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여기다가 막 그려도 괜찮겠어요. 전도사님은 네임펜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음...
선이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오늘은 검정색을 사용해 보겠어요. 여기에 하트도 막 그려주고 이렇게 예쁘게 하트 하트, 어, 나는 하트가 있는 예쁜 왕관이 좋더라 막 이렇게 그려줘도 괜찮겠죠. 그 다음에 어, 여기는 또 이렇게, 어, 보석 모양이 반짝반짝 이렇게 하는 보석 모양이 있어도 좋겠어요. 보석 모양. 어, 여기도 노란색에도 똑같이 그려줄까 보다. 이렇게 해서 보석 모양도 막 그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자기가 꾸미고 싶은 대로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죠. 어떤 모양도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꾸미고 싶은 모양 그대로 한번 그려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전도사님은 나는 왕이다! 나는 표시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전도사님 사인을 하나 해주겠어요. 전도사님 사인 멋지게 이렇게 전도사님 평소에 쓰는 사인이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요쪽에는 전도사님 별명인 삐삐를 한번 적어보겠어요. 삐삐. 삐삐 왕관이라는 거죠. 삐삐 여왕이야. 삐삐 여왕. <laughs> 삐삐왕. 삐삐왕의 왕관이에요. 이렇게 한번 그려주고요. 음, 여기다가 또 예쁘게 색칠도 해줄 수 있겠죠. 나는 너무 예쁘게 색칠하고 싶어요. 여기에 비록 빨간색이지만요, 나는 연두색으로 색칠해 줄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색칠해주면 어, 또 멋진 연두색 하트가 만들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색칠도 하고 꾸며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번 왕관을 완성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전도사님은 뒤에 모습은 중요하지 않아요. 앞에가 중요해. 앞에 모습을 잘 꾸며줬어요. 우리 친구들은 여기 뒤에까지 예쁘게 예쁘게 잘 꾸며줘도 되겠어요. 어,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 들을 때, 어? 전도사님 왕관 쓰고 있네. 되게 멋진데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왕관 예쁘게 꾸며보고 우리 왕 되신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우리나라 우리들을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을 우리 하늘나라 왕자와 공주로 삼아주셨거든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사는 어린이잖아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천국에 가면요, 왕자와 공주처럼 그렇게 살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오늘은요, 왕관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리 다음 시간까지 안녕. 어, 이제 정말 장마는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또 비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비는 지금 이제 장마가 지나가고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오는 비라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 여름이 가기까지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소멸될 때까지 기도하는 거 잊지 말고 또 더불어서 무엇보다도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규칙적이고 또 건강한 생활할 수 있도록 잘 지켜야 될 것들이 있죠. 어, 나갔다 들어오면 손 깨끗하게 구석구석 삼십 초 이상 씻는 거, 그 다음에 사람 많은 곳에 가면 반드시 마스크 하는 거 잊지 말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계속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렇게 바이러스가 우리가 원치 않지만 오래 지속되고 있는 까닭이죠.
우리가 빨리 예배할, 예배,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소멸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엄마 아빠 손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날 너무너무 손꼽아 기다리면서 너무 보고 싶은 마음 또 이렇게 달래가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날마다 날마다 전도사님도 여러분들 위해서 더욱더 기도할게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기쁜 얼굴로 만나기를 원해요. 오늘도 샬롬으로 인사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샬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